안녕하세요. 부의흐름입니다. 오늘은 아파트 사전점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저도 얼마 전에 아파트 사전 점검을 하고 왔거든요. 그러니까 여러분에게 좀 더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저 사전점검은 아파트 입주 전에 실제 집을 확인해보고 하자나 보수가 필요한 부분을 점검하는 과정이에요. 보통 입주 일, 이 개월 전에 시공사에서 날짜를 정해서 방문 일정을 안내해 주거든요. 그때 맞춰서 이제 가시면 되거든요. 그러니까 가기 전에 챙겨야 할 준비, 준비물들이 있어요. 체크리스트, 그러니까 현장에서 제공하기도 하고 미리 출력 가능하거든요. 출력해서 가셔도 되고요. 볼펜, 메모지, 휴대폰, 그러니까 하자 사진을 촬영해야 되니까 핸드폰 챙겨 가셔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콘센트 테스트기, 없으시면 핸드폰 충전기 가져가셔가지고 핸드폰으로 충전해 보시, 확인, 충전해 보시고 확인해 보셔도 돼요. 그리고 줄자, 수평기, 포스트잇, 그러니까 하자 부위에 이렇게 표시할 포스트잇, 물통, 화장실 바닥 물이 잘 빠지는지 이렇게 평형이 잘 맞는지 그거 확인해 보려고 이제 물통 가져가시면 좋아요. 그리고 접는 의자, 제가 해보니까는 이게 오랫동안 서 있게 되니까 다리가 너무 아프더라고요. 그러니까 다리 아프신 분들은 접는 의자 챙겨가시면 유용할 것 같아요. 그럼 이제 한번 알아볼까요? 자, 점검 체크리스트로는 현관은 도어락 작동을 이제 확인하고, 그리고 바닥 타일 같은 경우 입구에 깨진 게 없는지 현관 입구에 이렇게 잘 살펴보시고요. 그다음에 이제 문 여닫힘 잘 되는지, 그리고 신발장 같은데 경칩이나 이게 문 여닫는 거 다 이렇게 부드럽게 잘 되는지 그런 거 꼼꼼하게 확인해 보시고요. 그리고 거실과 방은 벽지 들뜸, 벽지 오염, 창틀 오염, 바닥 마루 긁힘, 찍힘, 이렇게 마라, 바두, 마루 같은 데 이렇게 찍혔는지 그런 거 자세히 잘 보시고, 그다음에 몰딩 마감 상태, 콘센트 위치 작동 뭐 이런 것들 잘 확인하시면 좋아요. 저 같은 경우도 이렇게 벽지가 들뜨고 오염된 것이 되게 많더라고요. 그러니까 꼼꼼하게 이렇게 잘 확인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. 그 주방은, 주방은 인덕션, 그다음에 가스 작동, 그 수도 수압 같은 거 확인하시고, 싱크대, 수납장, 문 여닫힘, 그다음에 경칩 같은 거 잘 되어 있는지 확인하시고, 싱크대 상반 긁힘이나 오염 없는지 확인하시면 좋아요. 어, 저희 집 같은 경우도 이게 싱크대 상판이 많이 이렇게 오염되어 있더라고요. 그런 거 확인하시고 바로바로 이렇게 스티커 붙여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욕실은 세면대, 변기 누수, 거울, 유리 파손된 거 혹시 없는지 확인하시고, 수압 확인하시고, 물 빠짐 확인하시는데 그 화장실 바닥에 물 잘 내려가는지, 그러니까 물통을 가져가셔가지고 물 받으셔서 그때는 저희 같은 경우는 샤워기를 아직 사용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 세면대에서 물통에 물 받아 가셔가지고 이렇게 바닥에, 화장실 바닥에 화장실 입구 쪽이랑 그 변기 뒤쪽에 이런 곳곳에 물을 부어가지고 좀 이따가 물이 잘 빠지는지 고인 곳이 없는지 이렇게 확인하셔서 잘 빠지지 않는다면 하자 신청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욕실 타일 바닥은 깨졌거나 금이 간 것을 이렇게 좀 찾기가 그래도 쉬운 편이에요. 근데 특히 아래쪽 벽면은 찾아내기가 힘들거든요. 저희 집 같은 경우도 저희가 찾지 못해가지고 근데 줄눈 시공을 할 때 그 하시는 분이 얘기해 주셔가지고 알게 됐거든요. 그러니까 특히 그 벽면 쪽에, 아래쪽 벽면 쪽에 잘 안 보이는 곳에 이렇게 금 간 것이 없는지 깨진 게 없는지 잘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베란다 방수, 창문 여닫힘, 환풍기 작동 같은 거 잘 확인하시고요. 그리고 전기통신은 스위치 작동 여부, 조명 점등, 티비, 인터넷 단자 위치 같은 거 확인하시고, 콘센트에 핸드폰 충전기 꽂으셔가지고 전기 잘 들어오는지 한번 확인하시면 좋아요. 그리고 바닥 난방, 시스템 에어컨, 환기 시스템 작동 잘하는지 확인하시고요. 그리고 하자 확인하시면서 하자 있는 곳에 스티커 주는 거 있거든요. 그거 이렇게 붙이시면 돼요. 그리고 모자라시면 좀 더 달라고 해도 주더라고요. 그리고 하자 확인하실 때는 혼자 가시면 안 되고 가족이 많으시면 여러분들이 같이 가셔가지고 확인하시는 게 좋아요. 이게 제한된 시간 안에 해야 되는데 이게 생각보다 할 곳이 되게 많고 잔잔한 하자가 되게 많더라고요. 그러니까 시간이 좀 부족해요. 그러니까 식구가 많으신 분들은 같이 가셔가지고 하는 게 되게 좋을 것 같더라고요. 저는 처음 해보는 거라 가지고 이제 두 사람만 갔더니 저하고 시간 안에 하기가 너무 빠듯하고 정신이 없었어요. 그러니까 두 시간 안에 점검하라고 하는데 좀 시간 안에 하기가 힘들더라고요. 조금 저희도 늦어졌거든요. 근데 좀 늦어지는 거는 그래도 좀 봐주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희도 조금 늦게 하고 나왔거든요. 저도 주어진 시간보다 좀 늦게 나왔으니까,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여러분이 가셔가지고 꼼꼼히 예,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특히 마루 같은 경우는 자세히 보시지 않으면 찾아내기가 힘드니까 신경 쓰셔가지고 잘 살펴보셔야 돼요. 그러니까 여러분이 특히 그 좀 꼼꼼한 분들 있잖아요. 같이 가신 분들 중에서 그분들이 더 이렇게 좀 마루 쪽은 확인하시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저도 이렇게 자세히 보니까 찍힌 곳이 있고 이사 들어와서도 이렇게 몇 군데 발견했거든요. 그래서 여, 그리고 또 이 바닥 같은 경우는 하자 보수 시간을 그렇게 많이 주지 않더라고요. 그러니까는 더 마루는 신경 쓰셔가지고 꼼꼼하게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니까 사전 점검 꼼꼼히 잘 하셔가지고 하자 신청 잘 하시고 그랬으면 좋겠고요. 입주를 축하드립니다. 자, 저의 이게 도움이 되었, 도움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 다음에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